오셨어요? 저번에 우리 심리검사 해봤잖아요. 결과가 나왔는데 조금 환자분이 자존감이 많이 낮다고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치료를 들어가려고 하는데 그 전에 조금만 더 확실하게 하고 싶어서 오늘 한 번 더 자존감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그래도 결과가 똑같이 나오면 그때 치료를 좀 해볼 거예요. 일단은 치료에 관한 얘기는 조금 나중에 하도록 하고 일단 테스트 먼저 해볼까요? 질문은 총 15개고요. 그냥 순간순간 생각나는 대로 말씀해 주시면 돼요. 자, 나는 무언가에 재능이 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냥 말씀 편안하게 해주세요. 이거 시험 보는 거는 아니잖아요. 자, 네. 네. 그렇게 생각하시는구나. 그래요. 좋아요. 두 번째로, 다른 사람이 성공하는 일이라면 나도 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네, 단답형도 괜찮아요. 네, 좋습니다. 지금 내 인생은 즐겁고 행복하다. 네. 그렇죠. 네. 낯선 사람에게 따뜻하고 친절하게 대할 수 있다. 그래요.
그렇게 생각하시는구나. 네. 다섯 번째, 다른 사람 못지않게 나 또한 가치 있는 사람이다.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시는지. 왜 우리 연예인 좋아하잖아요. 좋아하는 연예인 있으시죠? 그 연예인에 대해서 뭐든지 내 가치 있게 느끼고 의미 있게 느끼잖아요. 그 연예인을 생각하는 만큼 내 자신도 그렇게 생각하는지 그런 걸 묻는 거예요. 그래요? 혹시 본인의 장점이나 단점을 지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를 제가 묻는 거예요. 네. 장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그래요. 그렇다면 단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단점은 좋아요. 나는 내 성별이 마음에 든다. 뭐 다음 생에 태어나면은 뭐 어떻게 태어나고 싶다 이런 거 있어요? 네, 좋아요. 나는 다른 사람 눈치를 보는 것보다 내 주관대로 행동하는 거를 더 좋아한다. 눈치 보는 거를 싫어한다. 네. 아홉 번째, 무슨 일이든 나는 열심히 할 수 있다. 뭐 지난 세월을 좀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뭐 학교 과제를 했을 때나 시험 준비를 했을 때나 뭔가 마음을 먹고 계획을 세워서 내가 얼마나 그것을 잘 실행을 했는가, 열심히 했는가 그런 걸 묻는 거예요. 네. 좋아요. 그거 열심히라는 거는 성공 여부와는 달라요. 아시죠? 네.
내 생각을 자신 있게 말할 수도 있다. 네. 그 다음에 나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충분히 느끼고 감당한다. 평상시에 책임감이 강하다 그런 말 많이 들어보셨어요? 주위 사람들이 긍정적이라는 말을 많이 해주시나요? 아니면 넌 너무 부정적이야 이런 말을 많이 해주시나요? 네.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본인 외모에 대해 지금 적당히 만족을 하고 계시나요? 네. 처음 보는 사람과도 금세 친해질 수 있다. 낯가리고 그런 거 있어요? 아, 저요? 저는 그렇게 낯을 많이 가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요. 다른 사람에게 칭찬을 많이 해주시나요? 아니면 칭찬하기는 조금 쑥스럽고 그래서 못하는 편인지. 그렇구나. 좋아요. 지금 검사를 간단하게 해봤는데, 자존감이 지금 조금 심각할 정도는 아니지만 조금 낮아요. 그러니까 지금 본인은 자존감 낮은 사람들이 보통 의존형이 있고 공격형이 있는데 조금 반반 섞어놓은 형태예요. 어쩔 때는 좀 다른 사람들에게 의존적이고 기대고, 왜냐면은 그에 비해 다른 사람 의견에 비해 내 의견은 보잘것이 없다고 느끼니까. 왜 그런 적 있죠? 수업 시간 되면은 막 이렇게 막 발표할 때 손 드는데 다른 사람 손 드는 거 딱 들었을 때 아, 저게 맞는 것 같아. 내 거는 이제 틀린 것 같아 해서 손을 조용히 내린다던가 아예 손조차 못 든다던가 뭐 그런 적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또 반대로 누군가가 내 자존심을 건드렸다, 나를 비난했다 하면 조금 그 사람이 당황스럽게 훨씬 더 생각보다 화를 낸다던가 그런 적도 있을 거고요. 이게 자존감이 낮다는 거는 본인도 굉장히 힘들겠지만 주변 사람들도 굉장히 힘들 거예요.
왜냐면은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좀 공격적이시기도 하니까 이게 자존감이 점점 하락될수록 내 안에 공격성이 점점 드러나요. 그래서 사회 범죄 같은 거 보시면 자존감이 낮아서 생기는 범죄들도 꽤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새로 개발한 치료법이 있어요. 자존감 낮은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일명 이제 이름 붙이기를 주입식 교육 치료법이라고 하는데 뭐 그렇게 힘들고 그런 건 아니고요. 빨리 끝날 거예요. 그리고 받게 되시면 이게 뭐냐면 머릿속에 어떤 무의식 속에 자신감을 불어넣어줘서 그것을 무의식 속에 자리 잡게 하는 거죠. 그래서 자존감을 점점 올릴 수 있게끔 그런 거고 효과는 거의 100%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러면은 제가 준비해서 치료 도와드릴게요. 조금 편안하게 호흡하시고 가만히 앉아 계세요. 네. 일단 치료를 하기 전에 최면을 좀 걸 거예요. 어떤 최면이냐면 이제부터 요 나무 상자가 본인의 뇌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실제로 그런 느낌도 똑같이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저희는 최면을 걸 때 다른 병원과는 다르게 오일을 사용해요. 제가 다른 부업을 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 부업을 하면서 사람들이 이 오일의 편안함을 느낀다는 걸 알게 됐어요. 이제부터 오일을 한쪽 귀당 5번씩 흔들고 나면 당신은 이 나무 상자를 본인의 뇌라고 생각하게 될 거예요. 자, 호흡을 3번 들이쉬었다 내뱉다 해주세요. 좋아요. 이제부터 오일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이제부터 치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치료법에는 연필이 필요해요. 자, 여기는 정수리 부분이 되겠죠? 여기는 옆통수가 될 거고요. 느낌이 나시나요? 조금 낯설 수도 있어요. 편안하게 생각하세요. 자, 이제 해볼까요? 일단은 정수리에다가 해볼게요. 앞으로 잠재의식 속에 들어갈 말들을 제가 여기다 새겨 넣을 거예요. 나는 웃는 모습이 예쁘다. 또 옆통수에다가 써넣어 드릴게요. 나의 행복은, 나의 행복의 기준은 남들의 행복의 기준과 다르다. 나의 행복의 기준은 남들의 행복의 기준과 다르다. 영원히 기억시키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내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듯 다른 사람도 나를 사랑한다. 내가 다른 사랑하듯 나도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 그 다음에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그리고 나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다. 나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다. 지금 괜찮죠? 머리가 지끈거린다던가 그러면 언제든지 손 들고. 내가 마음만 먹으면 무엇이든 가능하다. 내가 마음만 먹으면 무엇든 가능하다. 그 다음에 내 자신을 존중하는 만큼이나 타인을 존중한다.
자신을 존중하는 만큼이나 타인을 존중한다. 괜찮죠? 그 다음에 뭘 써넣어 볼까요? 나는 나를 용서한다. 나는 나를 용서한다. 그리고 뭘 써넣어볼까? 비교는 타인과 하지 않는다. 어제의 나와 할 뿐이다. 비교는 타인과 하지 않는다. 오로지 어제의 나와 할 뿐이다. 뿐이다. 내가 누구인지는 오로지 타인이 아닌 내가 결정한다. 내가 누구인지는 타인이 아닌 내가 결정한다.
한다. 내 잘못이 아니다. 내 잘못이 아니다. 아, 실수해도 괜찮다. 실수도 괜찮다. 그 다음에는 나는 지구상에서 하나뿐인 존재이고 그러므로 나는 가장 특별하다. 나는 지구상에서 하나뿐인 존재이고 그러므로 나는 특별하다. 마지막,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무의식 치료를 마쳤고요. 이게 별건 아닌 것 같아도 벌써 이런 생각들이 무의식 속으로 깊게 침투되어서 아마 평생 그 기억을 간직할 거예요. 이 치료를 받고 부작용이 생긴 경우는 단 한 케이스도 보지 못했지만 혹시라도 문제가 생기면 병원을 한번 내원을 해주시고, 오늘은 다 끝났으니까 그래도 일단 기억을 심는 그런 힘든 작업을 했기 때문에 조금 오늘은 집에 가서 푹 쉬시는 게 좋을 거예요. 고생 많았어요. 들어가요.